진행 상황은 어떤가요?
죄송합니다, 윤 교수님. 아직 환자가 반응을 보이는 단어는 없었습니다.
억양이나 말투, 목소리는 바꿔봤나요?
마침 시도하려던 참이었습니다.
아직 진전이 없어? 뭐? 만나는 사람 생겼어?
네?
그냥 감이 그렇다는 거니까 깊게 생각할 거 없어. 이것 좀 봐봐. 넌 어떨지 몰라도 난 와이프나 부모님 외에 다른 사람을 이렇게까지 신경 써본 적이 없어. 더군다나 네가 이 정도로 챙기는 사람은 거의 못 본 것 같아서 물어본 거야.
논의해봐야 의미가 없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 정도는 평범한 배려가 아닐까요? 지금 상대하는 대상이 위험한 단체인 만큼 상황을 아는 사람으로서 최소한 안전은 확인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가 그렇다면 그런 거지 뭐. 계속 진료하는 건 좋지. 좋은데 치료 과정에 특수약물을 쓰자고 한 것도 네가 결정한 거잖아. 그때 불치병 환자한테 마지막 배려를 해주는구나 싶었다고. 근데 먼저 이렇게 나서서 계획을 바꿀 줄은 몰랐어.
보호자가 포기하지 않았으니까요. 저희도 아예 방법이 없는 것도 아니고요. 사실 치료 여부와 치료법에 대한 선택권은 환자에게 있습니다. 저희가 할 일은 상황을 사실대로 환자와 보호자에게 전달하는 거죠. 제가 특수약물을 마지막 수단으로 남겨둔 건 환자의 생명을 위한 최후의 보험을 마련해두기 위해서였습니다. 게다가 희귀 임상 사례의 경우 특수약물을 함부로 썼다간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낳거나 사례의 전형성을 잃을 수도 있고요.
뭐든지 하기 나름이죠. 더군다나 지금 포기하라고 해도 그럴 수 없고요. 저희는 평범한 의사로서 힘 닿는 데까지 시도해보는 것뿐입니다. 괜찮아요. 다들 오늘 수고 많았고 내일도 계속 힘내보도록 해요. 다들 왜 그러는 거죠?
아, 다들 교수님이 따뜻하게 말씀해 주실 거라고는 생각을 못해서요. 여보세요? 아, 나 이제 퇴근해서 가려면 좀 걸려. 맛있는 거 해뒀다고? 알았어, 금방 갈게.
방금 환자가 반응한 건가요?
어쩌면 감정이 묻어나는 대화만이 환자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게 아닐까요?
감정? 아예 가능성이 없는 말은 아니야. 그 방향으로 다시 테스트해보자.